전용 비행기를 타고 오지 마을로 가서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백신을 먼저 접종받은 캐나다 백만장자 부부가 징역형을 피하고 벌금을 무는 것으로 사건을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십칠 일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카지노 업체 그레이트 캐네디언 게이밍 코퍼레이션의 전 최고 경영자 로드니 베이커와 그의 아내인 배우 예카테리나는 전날 유콘준주 화이트호스 법원에서 열린 화상재판에서 사기와 비상조치법 위반 등 혐의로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부부에게 매겨진 벌금은 총 이천삼백 달러로 약 이백십만 원입니다. 이들은 지난 일월 전용기를 이용해 캐나다 북서부의 원주민 마을 비버크릭에 찾아가 앞으로 이 마을에서 일할 것이라고 보건당국을 속인 뒤 모더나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받았습니다. 당시는 코로나십구의 공포가 크게 높아진 가운데 캐나다의 백신 접종률이 일 퍼센트에 머물던 때였습니다. 비버크릭은 격오지로 의료시설이 열악하고 주민 대다수가 노인이어서 다른 곳보다 먼저 백신 접종이 이루어졌습니다. 베이커 부부에게 적용된 혐의는 비버크릭에 가기 전 경유한 화이트호스에서 십사 일간 자가격리해야 하는 점을 지키지 않은 점과 유콘 준주에 들어오며 제출한 서약을 준수하지 않은 점이었습니다. 즉, 백신을 먼저 맞은 새치기 행위에 대해서는 처벌받지 않은 셈입니다. 가디언에 따르면 애초 검찰은 베이커 부부의 사기 행위에 대해 징역형을 구형하는 방안을 검토해 최대 육 개월형이 예상됐으나 부부가 잘못을 인정하고 국제 백신 공동구매 프로젝트인 코백스에 오천 달러를 기부한 점을 고려해 구형을 낮췄습니다. 법원도 코백스 기부 등을 참작해 판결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베이커는 캐나다 전역에서 카지노 이십여 개를 운영하는 그레이트 캐네디언 게이밍 코퍼레이션의 씨이오로 이천십구 년에만 회사에서 육백칠십만 달러, 약 육십일억 이천만 원의 보수를 받았고 작년에는 삼천육백만 달러, 약 사백팔억 원어치의 스톡 옵션을 챙긴 재력가입니다. 그는 일월 새치기 접종이 논란이 되자 씨이오에서 물러났습니다. 아내 예카테리나는 영화 팬맨과 칙파이트 등에 출연한 배우입니다.